이웃과 사이가 나쁘다고 해서 그 사람이 칼을 들고 찾아올 거라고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오늘 다룰 사건은 옆집 마당에서 바베큐 파티가 벌어지자 소음을 참지 못해 뛰쳐나갔던 한 남성의 이야기입니다. 이 남성의 이름은 노무라 코우지. 기후현 미즈나미시 출신인 그는 사회에 제대로 적응하지 못해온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초등학생 시절부터 불규칙한 등교와 등교 거부를 보였고 결국 중학교 일 학년 무렵에는 학교에 가지 않고 집에 틀어박혀 지냈다고 하는데요. 사실 노무라는 발달장애의 일종인 아스퍼거 증후군을 가지고 있었고 이 중에서도 특히 소리에 예민한 청각 과민 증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때문에 그는 작은 생활소음에도 상당히 크게 스트레스를 받곤 했죠. 또한 그가 등교를 거부한 이유도 이 발달장애 때문에 학교에서 따돌림을 받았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게다가 그의 가정사 역시도 그다지 좋지 못했습니다. 그는 폭력성이 있어 과거 어머니에게 폭력은 물론 흉기를 휘두른 일도 있었고 이로 인해 어머니와 여동생이 집을 떠나 별거에 생활했으며 함께 살던 아버지마저도 일 때문에 다른 지역으로 이주해 노무라는 열아홉 살 무렵부터 사실상 혼자 생활해왔죠. 하지만 그는 일을 하기는커녕 경제적으로 아버지에게 의존했고 잠시나마 아르바이트를 해보려 한 시기도 있었지만 출근 첫날 동료와 트러블을 일으켜 하루 만에 해고된 일도 있었다고 하네요. 이렇듯 불행한 가정사와 발달장애 때문에 그는 동네에서 이상한 인물로 지목되었고 주민들 사이에서도 어딘가 좀 문제가 있는 사람 정도의 취급을 받았다고 합니다. 한편 여기 한 남성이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오오와키 마사토. 삼십이 세의 회사원이었던 그는 이천십사 년 무렵 가족과 함께 미즈나미시의 한 주택가로 이사를 왔고 그의 이웃집에 사는 것이 앞서 말씀드린 노무라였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사이는 그다지 좋지 못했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노무라는 청각 과민 증상이 있었다 보니 오오와키 씨 집에서 발생하는 소음은 물론 그의 아이들이 마당에서 뛰어노는 소리를 도저히 견딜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이에 노무라 씨는 시끄럽다며 경찰에 신고하는 것은 물론 오오와키 씨의 아내에게 찾아가 직접 항의하곤 했고 항의를 받은 오오와키 씨는 자녀들의 바깥놀이를 자제시키는 한편 피아노 소리를 낮추는 등 나름대로의 노력을 했지만 그럼에도 노무라의 예민함을 완전히 해소할 순 없었죠. 그리고 그렇게 삼 년 정도의 시간이 지난 이천십칠 년 오월 칠일 기어코 사건이 터지고 맙니다. 당시 오오와키 씨는 동네 소년 야구팀의 코치를 맡고 있었는데 이날 시합에서 팀이 승리하자 축하를 위해 자기 집 앞마당에서 바베큐 파티를 열었던 것이죠.
파티를 시작한 것은 대략 낮 열두 시 반 정도로 이 파티에는 오와키 씨의 가족과 야구 소년들, 그리고 소년들의 부모님 등등 대략 십수명 정도가 모여 있었으며 다들 경기 승리로 인해 굉장히 들뜬 분위기였죠. 그런데 저녁 여섯 시 반 무렵 한 남성이 나타납니다. 현장에 나타난 남성은 이전부터 소음 문제로 트러블이 있었던 옆집 남성 노무라 코우지였는데요. 노무라는 대낮부터 저녁까지 이어진 파티 소음에 분노해 현장에 들이닥쳐 시끄럽다며 고함을 지르더니 이내 자신의 집으로 들어가 버렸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손에 식칼을 쥔 채 현장에 나타났죠. 당시 상태가 심상치 않다는 것을 깨달은 오와키 씨는 재빨리 아이들 앞을 가로막으며 노무라를 저지하려 했지만 노무라는 주저하지 않고 오와키 씨의 복부를 공격했고 오와키 씨는 결국 땅에 쓰러지게 되었죠. 한편 이 광경을 본 학부모들은 즉시 노무라에게 달려들어 그를 제압했고 이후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에게 넘겼습니다만 안타깝게도 공격을 받은 오와키 씨는 급히 병원으로 이송되었지만 과다 출혈로 인해 서른두 세의 나이로 끝내 세상을 떠나게 되었죠. 체포 후 경찰 수사 과정에서 노무라는 찌른 건 맞다. 하지만 죽일 생각은 없었다. 라며 고의성이 없는 범행이라는 주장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이러한 주장은 받아들여지지 않았고 결국 그는 살인 및 살인미수 혐의로 조사를 받게 되었는데요. 이 과정에서 그에 대한 정신감정이 실시되었고 노무라가 평소 아스퍼거 증후군을 가지고 있으며 청각에 무척 예민한 기질이었다는 사실이 밝혀지게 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그가 죄를 저질렀다는 것은 변함없었기 때문에 그는 기소되어 재판에 넘겨지게 되었습니다. 당시 이 사건이 언론에 보도되자 인터넷상에선 한 가지 논란이 발생하기 시작했는데요. 바로 피해자 오와키 씨의 에스엔에스 계정이 밝혀지며 그가 생전에 올린 사진과 글들이 도마에 오르기 시작한 것입니다. 만약 피해자가 평범한 행실의 사람이었다면 별 문제는 없었겠지만 문제는 그가 올린 사진 중에는 묘 앞에서 꽁치를 구워먹는 사진이라든지 아들 머리를 모히칸 스타일로 꾸민 모습, 배기음이 큰 오토바이를 소유했다는 사실이 밝혀지는 등 다소 좀 의아한 글과 사진들이 많았다는 점이죠. 그리고 네티즌들은 저런 오토바이를 가지고 있었다고? 남의 묘 앞에서 생선을 구워 먹다니. 이런 비상식적인 인간이면 평소부터 소음이 엄청났던 것 아니야? 가정교육이 의심스럽다. 피해자한테 책임이 있는 거 아니냐? 라는 의견을 제시했는데요. 다만 이러한 이야기는 어디까지나 온라인에서 확산된 풍문일 뿐이며 사건 당시 그가 흉기를 든 범인으로부터 아이들을 지키기 위해 범인의 앞을 몸으로 막아선 것은 사실이기 때문에 피해자에게 책임이 있다는 말은 좀 걸러듣는 게 맞지 않나 생각해봅니다.
아무튼 이천십팔 년 시월 십일 오 개월의 정신감정 끝에 재판대에 서게 된 노무라는 돈도 없고 친구도 없는 정말로 비참한 상태였다 라며 자신의 성장 과정을 설명하는 한편 피해자 집에서 들려오는 아이들의 목소리를 견딜 수가 없었다. 어릴 적 따돌림 당하던 때의 트라우마가 되살아나곤 했다. 극도의 정신적 스트레스에 시달렸다 라는 주장을 했습니다. 이에 검찰은 사전에 흉기를 준비해 인명피해를 냈다. 이는 중대한 범죄이다 라며 징역 이십오 년을 구형했고, 반면 변호 측은 피고의 발달장애와 정신적인 특성을 고려해달라며 선처를 호소하는 한편 그가 밖에서 아이들이 떠드는 소리를 듣고 초등학생 시절 괴롭힘과 따돌림을 당했던 트라우마가 떠올라 극심한 스트레스 상태에서 범행을 저질렀다며 심신상실 상태였다고 주장했는데요. 결국 재판의 쟁점은 노무라의 아스퍼거 증후군에 따른 소음에 대한 과민 반응 등이 과연 범행에 어느 정도 영향을 끼쳤는가 하는 점이었습니다. 하지만 재판부는 범행 당시 살해 의사 자체가 명확, 계획적이었다 라며 심신상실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으며 책임 능력은 인정했지만 발달장애로 인한 정상 참작 요소를 일부 고려하여 위험성과 고의성이 강한 범행이다. 피해자에게 잘못이 없는 것은 명백하며 유족들의 한은 이루 말할 수 없다. 다만 피고인이 칼을 들고 나온 행위에는 장애의 영향이 있었다. 피고인의 성장 과정에 일정 부분 동정의 여지가 있다. 라는 말과 함께 최종적으로 징역 십오 년의 실형을 선고했습니다. 그리고 검찰 구형 대비 크게 감형된 형량에 피해자 유족들은 깊은 불만을 표시하며 이번 판결은 도저히 납득할 수가 없다. 왜 이런 범죄를 저질렀는지 진지하게 마주한 것 같지 않다. 라는 말을 남겼다고 하네요. 이번 영상 어떻게 보셨는지요? 물론 생활소음 문제로 의견이 대립할 수는 있겠지만 아무리 그래도 살인이라는 극단적인 선택은 결코 정당화될 수 없다는 생각이 드는 한편 이웃 간에 양보하는 자세가 정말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피해자분의 명복을 빌며 영상을 마칩니다. 괴미사였습니다.